반갑습니다. 알테오젠 주주 가족분들 주식을 쉽게 이 대표 인사드립니다. 일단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이 되고 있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이고요. 이제부터 내일부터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에는 여러분들 알테오젠이 올해 한 해 이렇게 상승했었던 것을 다시 한 번 더 반복할 수 있는 한 해가 되도록 기원해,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승 속에서는 여러분들과 항상 함께하는 이 대표가 될 수 있도록 할 것이고요. 올 한 해 여러분들께 열심히 조언해 드린 것을 다시 한 번 더 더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매매하는 데 있어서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물량대들별로 기준 가격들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시간에는 이제 이 부분에서 우리가 낸 이천이십오 년 당장에 일월 이일부터 매매를 어떤 식으로 어떤 포지션을 잡아야 되는 것인지, 당장 추격적인 뭐 매수를 해도 되는 것인지, 한동안은 관망을 해야 되는 것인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좀 분석해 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현재 코스닥 시장, 뭐 코스피, 코스닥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이 우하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 와중에 우리 알테오젠과 플러스 알파로 좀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까지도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을 통해서 뒤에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놓치지 말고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언제나와 같이 오늘 영상에 좋아요 버튼, 따봉 버튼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고, 오늘 영상 처음 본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매일매일 올라가는 제 영상 분석 영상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들 한 번씩 누르셨으면 오늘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지금 물량대 네모를 잘 그어 드려야 돼요. 그어, 그려야 돼요. 이 물량대, 요렇게 생긴 물량대 이렇게 네모를 그리면은 우린 지금 이 안에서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다. 이 밑으로는 이십칠만 오천 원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기준 가격을 만들어 놓을 수 있고요. 그리고 요 네모칸, 그리고 백이십일 선에 부딪히는 요 가격에는 위로는 삼십이만 오천 원, 이 사이에서 계속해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 지지선, 저항선 이런 식으로 저항, 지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거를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도 좀 살펴보자면은 파란색 이십일 선이죠. 십이월 삼십일 어제 같은 경우 이천이십사 년에 굉장히 그나마 기분 좋게도 이십일 선 위로 올라오는 캔들을 만들어 놓고 마무리를 지었어요. 그러면 일월 이일에는 우리가 우선적으로 봐야 되는 거는 이십일 선 위를 유지할 것이냐, 먼저 이십일 선 위에서 유지되는 캔들이 나올 것이냐, 이게 뭐 양봉이면 당연히 좋겠지만 음봉이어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이십일 선 위에서만 캔들이 마무리되는 과정이 있을 것이냐 라고 했을 때는 이제는 네모 속에 네모를 하나 더 그려야 돼요. 여기서 이 물량대 속에서 이십일 선과 그리고 백이십일 선 위에 저항대, 요 물량대가 하나 더 생길 수 있게 되겠죠. 요렇게 그려드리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십일선 위에서 물량, 단기 물량대, 요 물량대보다는 좀 짧아져야 되겠죠. 요런 단기 물량대 만들어 놓고 백이십일선 삼십이만 오천 원 이 저항대를 돌파해주는 그런 물량대가 한 번 더 위로 요렇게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물량대를 벗어나면서 이제 다시 한 번 더 삼십오만 원과 삼십이만 오천 원 사이에서의 캔들들을 만들어가기 시작을 할 겁니다. 우리가 일월 이일 날 좀 중요하게 여겨봐야 되는 거는 이십일선 위, 결국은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위에서 캔들이 유지되는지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삼십만 원 위에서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다. 이 삼십이만 오천 원 위로 올라가기 전까지는 뭐 크게 방심을 하면 안 되겠지만 어찌됐든 이십일선 위에서 수급 자체가 굉장히 좋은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는 요런 물량대, 단기적인 물량대를 만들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 이후에는 요렇게 올라가면서 좀 폭발적인 상승을 다시 한번 더 기대를 해보는 그런 시 초가 이천이십오 년 새해 초가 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수급 상황을 좀 보자라고 하면은 수급 상황도 좀 나쁘지 않아요. 종목별 투자자 내용들을 좀 보시면은 자, 어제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이십육 일, 이십사 일, 이십삼 일, 이십 일도 계속해서 개인들은 털어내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 이런 쪽에서는 뭐 연기금까지 포함해가지고 수급 자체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었다라고 좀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고요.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죠. 외국인들이 알테오젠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이를 시장 전체적인 관점에서 본다라고 했을 때도 외국인들의 매수세 자체가 뭐 지금 알테오젠 삼 위죠. 삼 위로 굉장히 크게 이제 외국인들이 좀 좋은 방향으로 이어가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뭐 유한양행, 알테오젠, 에이치엘비 등등 해서 결국 바이오 종목들, 뭐 바이오 종목들 자체가 굉장히 강세를 보이게 될 것이고, 내년 초반까지는 상반기까지는 적어도 상반기까지는 계속해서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테오젠은 당연히 바이오의 대장이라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충분히 요 물량대를 벗어나서 다시 한 번 더 사십오만 원, 뭐 오십만 원, 육십만 원까지도 가는 모습을 우리가 지켜볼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이다 라는 말씀 여러분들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 자체로는 이게 굉장히 급락을 크게 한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모습을 봤을 때 여러분들 이만큼 상승하고 조정을 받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동안 백이십일 선에 닿지도 않고 일 년 동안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가 연말에 백이십일 선에 지금 바-, 조정받으면서 방향을 다시 한 번 더 위로 정할 준비를 하고 있다. 힘을 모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힘을 모으고 있는 거다. 이게 하락이 아니라 위로 재상승하기 위한 움직임을 준비하고 있는 과-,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여러분들 동의하신다라고 하면은 좋아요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꼭 눌러주셔서 다시 한번 저와 함께 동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올라가고 조정받고 물량대 만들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조정받고 물량대 만들고 올라가고 하는 모습을 지금 반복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조정을 받았던 만큼 물량대 만들고 더욱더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조정 구간에 있어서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지치지 마셔야 되는 거고 포기하면 안 된다라는 건데, 그런 내용들 관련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소통방 내에서 여러분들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매일같이 안내를 해드린다라고 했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휴장이기 때문에 딱히 여러분들 드릴 브리핑이 없어서 이렇게 차트적인 내용에 대해서 좀 쉬어가고 있는데, 이거는 일요일날 말씀드렸고 어제 내용에서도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차트적인 분석들, 뭐 알테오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안, 어, 요청을 해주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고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알테오젠과 함께 다른 종목들 분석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좀 실시간 내용을 좀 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시는 거 지금 입장 요청 이어지고 있죠. 어제부터 좀 다시 한번 입장 요청을 받아들이고 있는데요. 소통방은 당연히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공일공 사삼일칠 이오공칠 제 전화번호입니다. 이곳으로 소통방에서 사용하고 있는 닉네임과 종목명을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제가 공개를 해놨습니다. 그거 클릭하시면 입장 요청하실 수 있고, 하루 정도 대기하시면은 제가 하루 안에 입장을 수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텔레그램에 세 분이 이렇게 입장 요청을 해주셨는데, 뭐 깨살쟁이라는 아이디, 박용환님이라는 그 이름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 저한테 공일공 사삼일칠 이오공칠로 문자를 주실 때, 자, 박용환님은 박용환 알테오젠, 알테오젠의 알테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입장 요청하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수락을 눌러드릴 수 있겠죠. 아니면 대원최강님이라면은 대원최강, 뭐 알테오젠이다 그러면 알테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바로 대원최강님을 채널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릴 수 있게 될 겁니다. 소통방 들어오시면 또 한 가지 더 좋은 점이 하나 더 있죠. 아, 용환님은 오늘 제가 수락을 눌러드릴게요. 확인했습니다. 채널에 추가 버튼 눌러드릴 거고요. 자, 보시면은 추가됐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차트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는데, 원하시는 분들, 저한테 문자로도 요청, 종목 요청해 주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차트 브리핑, 뭐 지금 현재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어떻게 움, 어, 앞으로 매매를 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 브리핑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소통방 내에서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무료다. 제일 중요한 거 무료다 라는 거 생각하시면서 지금 바로 공일공 사삼일칠 이오공칠로 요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우리나라 시장 차트를 돌아와서 업종 종합 차트, 지금 이 코스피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우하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계속해서 뭐 마지막 날에 일 점 팔삼 퍼센트 좀 크게 들어주긴 했지만 계속해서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우하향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시장 자체 알테오젠이 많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시장 자체가 밑으로 내려 꽂으면은 올라가는 폭 자체가 좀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거는 여러분들 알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알테오젠이 우리가 이제 매매를 할 텐데 이 좀 기다리는 시간, 물량대를 만드는 시간 자체가 조금 길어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수익을 또 플러스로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알테오젠이니 삼천당제약이니 뭐 에이치엘비, 유한양, 뭐 리가켐바이오 이런 식으로 우리 소통방에서 다루고 있는 그런 바이오 종목들의 모든 것을 다 담기에는 불안하죠. 시드를 다 모아서 바이오에다만 하기에는 좀 불안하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제가 예전에, 예전부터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미국 주식 쪽도 눈을 좀 돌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시장의 좀 단점이 외국 영향에 여-, 영향을 너무나 많이 받는다. 미국 시장의 영향도 받고 뭐 전쟁이니 뭐니 뭐 러시, 러시아 쪽도 그렇고 뭐 중동 쪽도 그렇고 이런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 그에 비해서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영향을 좀 적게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해외 주식 지금 미국 차트를 좀 보신다라고 하면은 나스닥이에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올 한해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다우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 좀 생각해 보신다라고 하면은 올 한해 이천, 아, 올 한해가 이천이십오 년 내년 한 해는 미국 주식 쪽도 조금은 다뤄보는 거 괜찮을 것 같다라는 여러분들께 생각을 좀 말씀드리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은 미국 주식 아직 안 해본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라고 궁금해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먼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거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는데 핀비즈, 핀비즈라는 사이트 하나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켓 스크리너, 마켓 스크리너 이것도 자 제가 나중에 소통방에서 다 한 번씩 다 정리를 해 드릴 거예요. 영상으로도 한 번씩 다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원하시는 분들은 따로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인베스팅 닷컴 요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미국 주식을 어떤 종목을 언제 어느 타이밍에 어떤 가격에 하는지 좀 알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리면은 핀비즈입니다. 자, 요 사이트는 핀비즈라는 사이트인데요. 이거는 뭐 종목 찾기를 할 수가 있겠죠. 시가총액, 뭐 시가총액이라든지 매, 업종별, 업종별 매출 성장률, 매출 성장률별 이런 걸로 원하는 기업들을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스앤피 오백에 속해 있는 그런 안정적인 기업 중에서 매출이 지난 오 년간 지난 오 년간 십 퍼센트 이상 된 종목을 찾아줘 라고 여기다 검색을 하면은 그런 종목들을 싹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거 플러스 현재 맵 화면이라 그러죠. 어떤 업종들, 어떤 종목들이 지금 뭐 빨간색이면은 음봉으로 빠지고 있는 거고, 이거는 초록색은 양봉으로 든 종목이다. 맵 화면으로 한눈에 업종별로 시황을 볼 수도 있다. 핀비즈라는 사이트를 먼저 사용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켓 스크리너. 이거 이게 이제 마켓 스크리너인데 내가 핀비즈를 통해서 찾은 기업이 도대체 얼마냐, 적정 가격이 얼마냐 라는 걸 좀 알아봐야 되겠죠. 여기서는 사업 내용, 그 기업이 찾았던 핀비즈에서 찾은 그 회사의 사업 내용이 무엇인지, 재무 상태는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뭐 매출은 어디서 나고 뭐 이익이 어디서 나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이거에 대해서도 사용법까지도 제가 여러분들께 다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기다려 주시고요. 그리고 이 두 사이트의 단점이 뭐죠? 영어잖아요. 여러분들 영어여서 혼자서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제 걱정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인베스팅닷컴을 보겠습니다. 인베스팅닷컴인데요. 이게 이제 찾은 종목 있죠? 내가 이제 이 종목으로 아까 핀비즈라든지 마켓스크리너로 찾은 종목 이걸 투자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으면은 언제 타이밍이 중요하죠. 타이밍을 잡아줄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실시간 경제지표 뉴스를 한글 딱 보이시죠? 한글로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환율이라든지 뭐 이런 차트, 뭐 암호화폐까지도 있고 기술적 분석이라든지 이런 분석 자체를 굉장히 한글로 편하게 볼 수 있는 사이트다. 어, 언제 매수를 할지 그 시기를 잡기 굉장히 주, 편하게 해주는 사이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뭐 에이아이가 선택한 주식이라고 있는데 이걸 클릭해 보시면은 에이아이가 추천해주는 주식까지도 우리가 확인을 해 볼 수 있다. 뭐 이거는 나중에 본인들이 한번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해 보실 수 있는 건데 꼭 이거를 통해서 뭐 하면 된다라는 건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앞으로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나는 이제 현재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이천이십사 년에 굉장히 말도 많고 탈도 많았잖아요. 말까지 막 정치적인 상황도 그렇고 이거 우리나라 주식 만 하기에는 조금 불안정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안정적인 주식을 해보고 싶다, 미국 주식으로 수익을 좀 내보고 싶고 배당도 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알테오젠과 함께 바이오 종, 한국의 바이오 종목과 함께 미국 주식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똑같습니다. 공일공 사삼일칠 이오공칠 이곳으로 미국 주식이라고 소통방 들어오고 싶은 분들은 닉네임 눌러주시면 어, 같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소통방은 필요 없이 미국 주식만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아까 핀비즈라든지 인베스팅닷컴, 마켓스크린 어떤 식으로 사용하고 어떤 종목을 매매하면 좋을지 상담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입니다. 당연히 무료예요, 여러분들. 공일공 사삼일칠 이오공칠로 미국 주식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저와 함께 이천이십오 년도 미국 주식을 안전하게 좀 안정적으로 꾸준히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간단하게 마치고요. 알테오젠 앞으로 일월 이일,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 날 나오는 그런 차트들 함께 미국 주식과 함께 큰 수익 나는 한 해가 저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저는 이 대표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